믿고 먹는 토밥 새끼, 이번 주는 미식의 도시 대구입니다.
저희 대구 처음이잖아요.
그리고 오늘 함께할 스페셜 게스트 윤균상 씨.
안녕하십니까, 윤균상입니다. 잘생겼다. 믿고 먹는 토밥 새끼, 아침은 듀록의 매력에 빠져보세요.
와, 훈연 향이 너무 좋다 진짜. 음, 육즙이 진짜 계속 나온다. 씹을 때마다.
지금 한 번 다 올렸어 우리. <laughs> 세 개의 집게가 동시에 올라오는 게 너무.
우리 원래 일, 일 집게인데. 원래
믿고 먹는 토밥 새끼 점심은
개운하고 시원하고 향긋한 국물 도다리 쑥국입니다.
아,
아,
오리오가 어밖에 없습니다 지금.
아밖에 없으면 딴 거 해야지. 다 먹고. 이야.
오빠 잘 드시네요.
들켰어?
대구는 그거다. 대호 오빠는 구, 구라쟁이.
믿고 먹는 토밥 새끼 저녁은 겉바속촉을 제대로 살린 생막창과 도래창입니다.
아, 드디어 나왔다 대구.
어떡해, 내가 진짜 막창 진짜 좋아하는데.
근데 원래 막창도 수비들을 해요?
공격은 안 해요?
이미 가위로 이미 연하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 혹시나 또 튀긴 거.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이거 강재현 거.
이거 피난길에 먹으면 좋겠네.
와, 어, 들어갔다.
즐겨봐 이 채널.